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이번에는 오큘러스 퀘스트 2 2주간 사용해본 사용 후기를 한번 생각난 대로 쭉 얘기해볼 거예요. 자, 일단 먼저 컨트롤러 얘기. 컨트롤러가 굉장히 가벼워요. 굉장히 가볍고 건전지 굉장히 오래가요. 엄청난 장점이에요. 근데 문제는 본체가 호환 케이블 썼을 때, 그러니까 C2A 타입이죠. 꼈을 때 배터리가 굉장히 생각보다 빨리 다는 느낌이에요. 분명히 링크 케이블, 호환 케이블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C2C를 쓰면은, 그러니까 정식 정품 케이블이나 C2C 케이블을 쓰면은 배터리가 오히려 찬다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과연 C타입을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요즘은 흔한가 모르겠어요. 일단 전 없어요. 제 생각에는 아마 이게 10시간 이내로 방전될 것 같아요. 많이 써본 결과 한 10시간 정도면 다 방전될 것 같아요. 이 케이블, 호환 케이블 기준으로, A타입 기준으로. 정말 게임을 오래 막 하루 종일 하는 사람들한테는 심각한 문제일 수 있죠. 10시간. 그 다음에 이게 VR챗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VR챗 키면은 마이크가 안 돼요. 그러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일단 VR챗 들어와서 그 다음에 이제 링크를 비활성화해요. 그리고 다시 이제 링크를 해서 돌아오면은 그제서야 이제 마이크가 돼요. 무슨 이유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들어가자마자 마이크가 안 돼요. 이거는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보이죠? 아직도 이 스팀 VR의 외관이 형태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게 아직도 퀘스트 1의 그 외형을 아직도 띄우고 있죠. 퀘스트 2로 안 바뀌었어요, 이게. 이것 때문에 아마 이 행동할 때 그 방향이 다른 게 아닐까 의심이 되기도 해요. 아직도 이제 퀘스트 1 기준으로 스팀 VR이 작동을 하는 건지. 그 다음에 제가 막눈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직 링크 시에 해상도가 그렇게 그닥 차이 난다고 느끼지 못하겠어요. CV1에 비해서.
아주 현격한 차이를 느끼지 못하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모든 그 본체의 카메라 달린 VR의 다 단점이겠지만 의외로 좁아요. 이렇게 팔 내리면은 트래킹 안 되고 뭐 이런 거 있죠. 그 사각지대가 좀 있어요. 뒷부분이. 이런 게 조금 불편할 때가 가끔 있어요. 브이알챗 탈 때. 그리고서 이제 액세서리 중에 엘리트 스트랩 있죠. 엘리트 스트랩 지금 금이 가는 그런 이슈가 있죠. 그래서 뭐 지금 깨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확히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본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엘리트 스트랩을 이렇게 달잖아요. 그러면은 이 부분, 이런 옆에 부분이 이제 금이 가거나 아니면 깨지거나 완전히 이렇게 조각 난다고 하나 두 개로 이렇게 쪼개진다고 하죠. 이렇게 쪼개지는 거나 막 이런 문제가 있대요. 이게 굉장히 얇아요, 생각보다. 이게 그것도 부서지기 쉬운 또 소재로 만들어졌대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뭐 이제 압박을 받거나 뭐 이러면은 이게 쉽게 깨지나 봐요. 지금 그래서 막 이쪽에 막 옆부분을 이렇게 크게 말하자면 이렇게 뭐 이렇게 금이 이렇게 가거나 막 이게 깨지는 여러 현상들이 지금 보고되고 있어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막 이걸 다들 막 환불하네 마네 막 이러고 있죠. 그리고 액세서리 중에 이제 또 가방이죠. 가방 써보니까 이거 굉장히 공간이 작아요. 뭐 들어가는 게 별로 없어요. 심지어 그 파워 어댑터 있죠. 콘센트 꼽는 거, 그 본체 충전하는 거, 그거에 그 어댑터만 들어가고 선은 안 들어가요. 선은 뭐 어떻게 여기 잘 꾸겨 넣으면 들어가겠죠? 뭐 어떻게? 일단은 공식적으로는 일단 선까지는 안 들어가요. 사진에 보면 있어요. 본체랑 이제 컨트롤러랑 이제 이 어댑터까지만 들어가요. 나머지 안 들어가요. 선, 링크선, 뭐 knuckle strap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나는 게 이제 knuckle strap이 라고 하죠. 컨트롤러에 이제 컨트롤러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조그만 선 있죠. 줄 있죠. 이거에 이제 이거 말고 이제 따로 이렇게 손등 부분을 감싸는 이 부분, 이렇게 줄, 이걸 이제 knuckle strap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생긴 거를 이거는 굳이 사제 안 사도 자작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이소 같은 데 가갖고 이제 그 의자 발 커버, 의자 밑에 그 다리 커버 있죠. 이렇게 양말같이 씌우는 거. 이거 1,000원짜리랑 1,000원에 4장이죠 보통. 이거랑 이제 그 양면 벨크로 1,000원이랑 이것만 하면은 만들 수 있어요. 저도 이렇게 지금 만들어 쓰는데 굉장히 편해요. 이걸 이렇게 만들어서 쓰면 됩니다. 굉장히 편해요. 정작 이제 오큘러스 퀘스트 2 이제 막 본체 성능이나 이런 얘기는 잘 안 나오는데, 저는 라이트 유저라서 막 성능 이렇게 자세하게 따지지 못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CV1이랑 컴퓨터 성능을 요구하는 사양 차이는 그닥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쓴 결과, 써보는 결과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더 생각나는 게 없네요. 일단은 이게 좀 빨리 고쳐졌으면, 바꿨으면 좋겠어요. 퀘스트 2 모양의 컨트롤러로. 이걸 언제까지 퀘스트 1으로 놔둘 건지, 그쵸? 아, 그리고 맞다. 깜빡한 게 있었는데, 여러분 엘리트 스트랩 있죠? 엘리트 스트랩 저는 지금까지 몰랐어요. 며칠 전에 알았어요. 심지어 이 뒷부분에 이렇게 머리를 대는 부분 있잖아요. 엘리트 스트랩. 이 부분에 이렇게 무슨 다이얼 같은 게 있어요. 동그란. 이거 돌릴 수 있어요. 이걸로 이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옆면의 길이를. 저 최근까지 몰랐어요. 근데 문제는 이것도 안에가 플라스틱이라서 이게 나사가 잘 깨진다는 소리가 있어요. 이것도 문제가 있대요, 지금. 그러니까 이것도 조심해서 써야겠죠. 아니면 아예 사제를 쓸 사람들은 이걸 바로 그냥 사지 않거나 아니 그냥 반품을 때리거나 해야겠죠. 이렇게 대충 얘기해봤어요. 더 생각나는 게 있으면 이제 영상 중간중간에 그냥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굳이 따로 영상 안 만들고. 그러면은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